1970년 윈저성 폴로 경기장에서 한 여성이 왕세자한테 당돌하게 말합니다. 내 증조할머니가 당신의 고조 할아버지 에드워드 7세의 정부였다는 사실 아시나요? 이 여성의 증조할머니는 앨리스 캐펠, 에드워드 7세의 마지막 정부였고요. 그의 임종을 마지막까지 지켰던 사람입니다. 그리고 정확히 110년 후인 오늘 그 후손은 에드워드 7세의 고조 손자와 결혼해서 영국의 왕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영국 왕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오늘 방송은 올해로 78번째 생일을 맞은 카밀라 왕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때 왕실을 뒤흔든 불륜녀로 불렸던 그녀는 어떻게 영국의 왕비가 됐을까요? 이것은 운명일까요? 아니면 치밀한 그녀만의 계산이었을까요? 제 채널에서 3년 전에 카밀라 파커 볼스를 이 세기의 유혹자 코너에서 방송했었는데 여러분들 기억하시나요? 오늘 방송에서는 유혹자 입장보다 그녀의 이 파란만장한 인생 스토리와 그녀가 증명한 것은 과연 무엇이었는지 함께 생각하는 그런 시간 갖겠습니다. 카밀라 왕비를 불륜녀로만 알고 계셨다면 오늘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1947년 7월 17일 카밀라 로즈메리 샤드가 런던에서 태어났죠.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외가가 귀족 혈통이었는데 귀족은 아니었습니다. 남작의 딸인 어머니가 작위가 없는 그런 남자와 결혼했기 때문이었는데, 그런데 이 집안에는 아주 특별한 왕족 DNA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카밀라의 증조할머니 앨리스 캐펠은 에드워드 7세가 가장 사랑한 내연녀였고요. 사실상의 정부였습니다. 카밀라는 어린 시절부터 이 가문의 특별한 역사를 알고 있었는데요. 증조할머니 앨리스가 에드워드 7세의 정부였고요. 자신이 스튜어트 왕조의 후손이라는 사실을 말이죠. 카밀라는 1970년 윈저성의 이 폴로 경기에서 찰스 3세를 처음 만나서 교제를 시작했는데요. 카밀라가 찰스를 만난 이 첫 마디가 정말 압권이었습니다. 그녀가 얘기하길, 내 증조할머니가 당신의 고조 할아버지 에드워드 7세 정부였다는 사실을 알고 있나요? 자, 이 한마디에는 모든 것이 담겨 있었습니다. 나는 당신 가문의 역사를 잘 알고 있고요. 우리 집안은 이미 왕족과 깊은 인연이 있으며 나는 당신과 어울릴 자격이 있다. 이런 메시지였던 겁니다. 찰스 3세는 즉시 매료되었는데 결혼을 망설였었던 이 찰스는 해군에 입대해버렸고요. 이듬해 카밀라는 앤드류라는 남자와 결혼을 해버리죠. 이때 찰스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그녀를 사랑했는지를요. 그리고 카밀라도 깨달았습니다. 기다림에는 한계가 있다는 걸 말이죠.
찰스 왕자는 1981년 영국 명문 귀족 가문 스펜서 백작의 막내딸이었던 13살 연하의 다이애나와 이 세기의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나죠. 둘 사이에는 윌리엄과 해리 왕자가 태어났습니다. 찰스는 다이애나와 결혼한 후에도 이 카밀라와의 관계를 다시 이어가죠. 더욱 놀라운 것은 다이애나를 왕세자비로 추천한 사람이 바로 카밀라였다는 사실이었습니다. 1990년 찰스와의 은밀한 통화 내용을 녹음한 이 테이프가 언론에 폭로되면서 왕세자의 사생활이 대중들한테 알려지게 됐습니다. 일명 카밀라 게이트 스캔들이 시작이었죠. 그리고 1995년 다이애나는 BBC 인터뷰에서 폭탄 선언을 합니다. 우리 결혼 생활은 복잡했다. 우리 결혼 생활에는 세 사람이 있었다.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1996년 찰스와 다이애나는 이혼을 합니다. 그리고 97년 8월 31일 모든 것이 바뀌죠. 다이애나가 파리에서 파파라치들한테 쫓겨서 교통사고로 사망하자 온 세상이 카밀라를 원망했습니다. 카밀라는 이때부터 시련의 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1999년 리츠칼튼 호텔에서 열렸었던 찰스 3세의 이 생일 파티에서 그와 함께 있는 모습을 드러냄으로써 이 국제사회의 두 사람이 공식적인 연인이라는 것을 공개하죠. 영국 언론들은 뻔뻔하다고 비난을 했는데 카밀라는 전략을 바꿨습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대신에 조용한 봉사를 택했죠. 2001년 카밀라는 국립골다공증협회 회장으로 임명이 되었고요. 2년 뒤에는 2003년부터 이 왕세자의 공식 거처인 클래런스 하우스에서 동거를 시작합니다. 이 시기에 카밀라는 감정관리 전문가로 이 진가를 발휘하게 되는데요. 까다롭고 예민하기로 유명했던 이 찰스를 다독이는 모습이 언론에 포착이 되면서 영국민들은 서서히 그녀의 진가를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자, 2005년 4월 9일 35년 만에 드디어 윈저 시청에서 결혼식을 올리게 되는데요. 콘월 공작 부인이라는 이 절충안으로 왕세자비가 됐는데 다이애나의 상징인 Princess of Wales의 호칭은 거부했습니다. 자, 그리고 카밀라는요, 이제 완전히 다른 전략을 구사합니다. 화려함 대신에 실용성, 그리고 드라마틱한 라이프 대신에 안정감, 찰스의 환경운동을 옆에서 조용히 지지하고요, 왕실의 현대화에 기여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요, 카밀라의 실용적 왕비학인데요. 찰스 3세는 카밀라의 아들 톰의 대부였고요. 카밀라의 전남편 앤드류는 전 애인이었던 앤 공주 딸인 자라 필립스의 대부입니다.
우리 정서로는 도저히 이해하기가 어려워 보이는데요. 찰스와 앤 남매는 각자 이 과거 파커 볼스 부부와 연인 사이였고요. 결별 이후에도 이 줄곧 친분을 유지하면서 각자 서로의 이 친자녀들의 대부라는 점이 참 흥미롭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바로 카밀라의 지혜였죠. 복잡한 관계를 원수로 만들어내지 않고 가족으로 엮어낸 거죠. 2022년 2월 6일 역사적인 순간이 찾아옵니다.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이 즉위 70주년 기념 성명에서 아들 찰스가 왕위에 오르게 되면 대중들이 나한테 보내준 것 같은 지지를 카밀라한테도 줄 것으로 안다 하면서 그때가 되면 카밀라가 왕비로서 충성을 다하길 바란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게임 체인저였습니다. 2005년 결혼 당시에 이 Princess Consort, 그러니까 공비라는 그 한 단계 낮은 칭호를 사용하기로 했었는데 96세의 여왕이 직접 나서서 왕비 칭호를 지지한 거죠. 타이밍도 절묘했죠. 손자 해리 왕자가 왕실을 떠나고 그 부인 메건 마클이 민종차별을 당했다고 주장해서 굉장히 시끄러웠고요. 아들 앤드류 왕자가 미성년자 그 성폭행 의혹으로 그 고소를 당하면서 왕실이 굉장히 흔들렸었던 그런 때였는데 여왕은 자신의 이 생전에 후계 구도를 정리해야 할 그런 시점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자, 2022년 9월 8일 찰스 3세 즉위와 함께 카밀라는 왕비가 됩니다. 2023년 5월 6일 웨스트민스터 사원에서 열린 대관식에서는 명실상부한 영국의 왕비로 인정을 받습니다. 여기서 카밀라는 또 한 번 지혜를 보여주죠. 보통 왕비 대관식에서는 이 새로운 왕관을 제작하는 게 관례였는데 카밀라는 이 관례를 깨고 기존 왕관을 재활용을 하게 되는데, 카밀라가 메리 여왕의 왕관을 재활용한 것은 환경을 중시하는 이 찰스 3세의 가치관과 절약 정신을 보여주는 그런 선택이었습니다. 카밀라는 이 관례를 깨고 기존 왕관을 재활용한 최근 역사상 첫 번째 사례가 된 거죠. 자, 그리고 오늘 2025년 7월 17일 카밀라는 78번째 생일을 맞았습니다. 55년 전 폴로 경기장에서 만난 그 당돌한 소녀가 이제는 대영제국의 왕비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예전 방송에서 카밀라 파커 볼스에 대해서 유혹자라는 측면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3년이 지난 2025년 78살이 된 그녀를 바라볼 때 그녀는 더 이상 전 유혹자가 아니라고 생각하게 됐는데요. 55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죠. 그 긴 시간 동안에 수많은 일들이 있었고요. 스캔들도 있었고 비난도 있었고 상처받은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봐야 할 거는 결과인데요. 78살의 카밀라 왕비는 조용히 자신의 역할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화려하지도 않고 드라마틱하지도 않게 말이죠. 그녀의 이야기가 위대한 사랑 이야기인지 아닌지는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신 문제인데요. 어떤 분들한테는 여전히 용서할 수 없는 그런 과거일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이 보실 때는 운명적인 그런 사랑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요, 확실한 건 저는 이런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카밀라는 더 이상 스캔들의 주인공이 아니라 영국의 왕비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주 긴 세월이 모든 것을 바꿔놓았다는 건데요. 결국 시간이 모든 것을 정리해 준 것 같다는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과거의 아픔도 논란도 그리고 사랑도 말이죠. 그녀의 고조할머니 앨리스 캐펠이 110년 전에 꿈꾸지 못했던 자리에 그 후손이 지금 앉아 있습니다. 이것이 운명인지 우연인지는 아무도 모르죠. 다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겁니다. 인생은 참 예측할 수 없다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페이지가 넘어가기 전까지는 그 어떤 이야기도 끝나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들은 지금 인생에서 어떤 이야기를 쓰고 계시나요? 여러분들 오늘 방송 즐겁게 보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무척 덥습니다. 무더위 조심하시고요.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